중순부터 말일까지는 보통 140에서 150km 정도 타고요. 그리고 우편물이 없는 매달 초에서 중순까지는 120km에서 130km 정도 탑니다. 워낙 거리가 멀어서. 예, 저희 집배원들은 장시간 중노동과 과로사에 처해 있습니다. 저희들이 이런 현 상황을 공공운수노조에서 부디 해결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투쟁!
올해 대의원대회는 대의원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노력으로 노동조합의 발전적인 계기를 마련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아울러 공공운수 노동조합의 새 집행부 출범을 축하드리며 차별 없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더욱더 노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공공운수 노조가 앞으로 민주노총에서 구심점이 되고 활기차고 재밌는 그런 노조가 되기를 한번 바라봅니다.
공공운수노조 산하의 많은 노동자들이 필수 업무 유지 때문에 고통받고 있습니다. 이번 직선 2기 공공운수노조 집행부는 노동 3권을 위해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이 바뀌고 있습니다. 시장화, 이윤, 경쟁, 여기에서부터 함께 사는 공동체로 이제 방향을 틀었습니다. 사실 공공운수노조가 그 이전부터 이를 위해서 노력해 왔습니다. 사회공공성, 사회연대, 공공운수노조가 계속 들었던 깃발입니다. 최준식 신임 위원장과 우리 조합원들이 우리 사회 사회공공성을 구현하고 또 사회연대의 정신을 우리 사회에 뿌리내리게 하는데 큰 역할을 해주실 것을 믿습니다. 화이팅!
공공운수노조가 지금도 미조직 사업을 열심히 하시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더 많은 노동자들을 조직하면서 공공운수노조가 공공부문에 있는 수없이 많은 노동자들의 요구를 대표하는 실제로 계급 대표성을 갖는 그런 노동조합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공공상생연대기금재단 설립에도 공공운수노동조합이 크나큰 역할을 해주셨습니다. 저희 재단이 앞으로 성장하고 우리 사회에 공공적인 큰 일을 할 수 있도록 공공운수노동조합에서 큰 관심과 많은 성원을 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많은 시민단체들이 우리 공공운수 노조랑 앞으로도 적극 연대할 것을 결의하고 다짐하면서 우리 모두가 우리 체게바라가 꿈꿨던 좋은 세상을 만들 때까지 열심히 투쟁하고 활동하고 연대하면 좋겠습니다. 공공운수 노조 정기대의원대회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조합원 분들의 한 손에 한 손에 의해서 선출된 이번 집행부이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제가 바라는 건 공공운수 노조가 1%의 노조가 아닌 공공운수 노조 전 20만 조합원의 노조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정말 일부 노조의 목소리가 아닌 최대한 현장의 목소리를 많이 듣는 그런 집행부가 되기를 다시 한번 더 기원하고 열심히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2018년 아주 중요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공공기관에 있어 비정규직의 정규직화, 임금격차 해소, 근로시간 단축, 좋은 일자리 창출, 공공운수 노조에서 선도적으로 잘 이끌어 주실 거라 믿습니다. 화이팅입니다.
공공운수 노동조합의 또는 단위 노동조합의 문화 단위들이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번 2기 집행부는 그런 현장의 문화패들이 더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지원과 격려 아끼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저희 학교에서 세상으로 노동자들이 차별받지 않는 세상, 그리고 아이들이 자라면서 노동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세상, 노동자로서 살아갈 권리를 배우는 세상, 그런 세상으로 열리기를 희망합니다.
공공기관의 공공성을 확립하는가 동시에 또 소외된 계층을 함께 이끌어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2018년
2018년
공공운수노조
정기대의원대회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투쟁! 와! 축하합니다!